성공한 리더들이 혈당에 집착하는 건 건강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의사결정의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제 몸에 찍힌 이 수치, 이것이 제 연봉과 성과를 결정하는 핵심 지표입니다. 사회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리더의 판단력이 혈중 포도당 수치에 의존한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혈당이 요동치면 뇌의 전해질 통로가 불안정해지며 인지 능력이 급락합니다. 반면 80대의 혈당의 안정감은 뇌의 전기 신호를 가장 명확하게 전달하여 불필요한 감정과 스트레스라는 노이즈를 완벽히 차단합니다. 제가 이 숫자에 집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혈당이 무너지면 판단이 흐려지고 판단이 흐려지면 당장 오늘 처리해야 할 핵심 업무와 수익 구조가 무너집니다. 혈당이 80대일 때 그대는 가장 냉혈하고 정밀한 의사결정을 내리며 남들이 3시간 걸릴 일을 1시간 만에 압축해서 끝낼 수 있습니다. 의지력을 믿지 마십시오. 데이터를 믿으십시오. 연봉을 높이고 싶다면 지금 그대의 혈당부터 80대로 고정하십시오. 이것이 뉴로벌스가 제안하는 신체 최적화의 시작입니다. Open the door. Move now.